안녕하세요. 종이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요런 페이퍼블레이드 팽이 프레임 쉴드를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한번 돌려볼게요. 와, 페이퍼블레이드 방어형 팽이 프레임 쉴드. 바로 접기 시작해볼까요? 찡. 색종이 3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프레임을 초코 우유 색종이로 접을게요. 자, 가장 먼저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접는 게 초코색이죠. 펴주고 반대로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세모 접기, 그리고 반대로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펴주고 여기 대문접기 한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벌려서 이렇게 벌려 접어서 두 군데 다 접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벌려서 접어줍니다. 네 군데 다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남은 부분을 벌려서 자, 그러면 프레임이 완성됐고요. 이제 코어를 접어볼게요. 자, 저는 코어를 파란색 색종이로 접을 거니까. 자, 가장 먼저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네모 접기 해주시고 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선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자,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 또 뒤집어서 또 방석 접기. 자, 그리고 뒤집으면 코어 완성. 이 코어를 이 프레임 안에 끼워 넣어줄게요. 한 대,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자, 이렇게 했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덮어서 접고 한 번 더 덮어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위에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세요. 네 군데 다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고 이번엔 안쪽을 벌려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벌려서 접고 얘도 이렇게 벌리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 꼭지점을 이 중심선까지 가도록 한쪽만 접으면 허리케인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반대쪽도 접을 거예요. 이렇게 네 군데 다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렇게 네 군데 다. 그러면 총 8군데를 접는 거죠. 자, 그리고 얘를 프레임을 밖으로 벌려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코어 부분을 안쪽에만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한 번 더 벌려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 상태로 돌려볼게요. 와. 자, 그리고 이제 그립을 접어볼게요. 먼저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이거 한 김에 이런 색종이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이어서 접을게요. 펴주고 3mm 정도 띄워서 중심선에 맞춰서 방석 접기 3번을 해줍니다. 3번, 2번 아니고 1번 아니에요. 한 번, 또 3mm 띄워서 2번, 또 한 번, 마지막 3번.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리고 얘를 세모 접기하고 펴주고 반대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펴주고 이렇게 모아서 접고 그대로 힘줘가지고 그립을 완성시켜줍니다. 자, 그립은 별로 안 어렵죠? 그리고 이거를 여기 코어 안에 끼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팽이 프레임 쉴드 완성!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